자, 오늘 현장은 충남 아산 강당골 계곡입니다. 저희 고향이기도 하고요. 이 동네가 다 저희 고향이에요. 근처가. 강당골 계곡에 농막을 저희가 펜스로 둘러쌀 계획입니다. 차가 4m 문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저 앞에 쪽문 들어갈 거고, 여기에 4m 문 양개문이 접이식으로 들어갈 겁니다. 1.2 백색 메쉬 펜스로 설치할 거예요. 경계 포인트 보이시죠? 이 안쪽으로 해가지고 라인 따라 쭉 갈 거고, 여기 옆에는 캠핑장이 있습니다. 아시는 형님이 하시는 캠핑장인데 이따 뭐 커피라도 한잔 주시려나? <laughs> 예전에는 저 위가 다 유원지라서 식당이랑 가게들이 엄청 많았는데 시에서 재정비사업 해가지고 다 이제 식당이나 할 수 없게 다 철거가 된 상황입니다. 오늘도 한번 열심히 시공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라인을 띄우고 있습니다. 서로 이렇게 협력하면서 라인을 띄우고 있고요. 경쾌한 망치 방송이에요.
지금은 기둥을 세워주기 위한 토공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타원형으로 이쁘게 잘 파줘야 돼요. 이런 것도 뭐 그냥 대충 땅 파가지고 기둥 심을 수도 있는데, 땅 판 토공 자리가 이쁘고 깔끔하게 돼 있어야 기둥을 심을 때 좀 더 간격을 넓게 쓰고 잘 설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포크레인으로 이쪽은 나라시를 하고 있어요. 이쪽하고 이쪽 수평이 안 맞아가지고 수평 평탄화 작업을 쭉 해주고 있습니다. 저게 끝나야 이 반대편 라인 토공 작업을 마무리를 할 거예요. 저기도 땅이 생각보다 많이 무르고 잘 파져서 현장이 아주 수월합니다. 네, 대문 설치가 완료가 됐고요. 이제 여기에 레미탈을 넣어주기 위해서 믹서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한 3분의 1가량 부어줬고요. 이제 더 부어주고 여기는 외문 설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저기도 레미탈 가득 넣어줬고요. 이쪽에도 가득 넣어줬습니다. 수평도 잘 맞고요. 이쪽도 잘 맞고요. 저희 동서가 응원차 와가지고 음료수 주러 뭔가를 주러 왔나 보네요. 고마워 동서. 우리 유튜버 찍고 있어요. 네. <laughs> 도망가지 마요. 왜 도망가? <laughs> 토공을 다 해주고, 이쪽은 아까 포크레인이 평탄 작업을 다 했어요. 하고 나서 수평을 다시 잡아줬습니다. 평탄화 작업이 잘 됐죠? 하고 토공도 잘 끝났고요. 이제 여기에 레미탈을 가득가득 담아서 넣어줄 예정입니다. 그 뒤에는 바로 어떤 거? 기둥 심기죠. 기둥만 심으면은 오늘의 일의 60%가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리가 되고 있고요. 뭔가 땅에 제대로 안 파졌는지 R팀장이 다시 파고 있어요, 여기를요. 역시 땅 파는 거 정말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진짜. <laughs> 역시 경력은 절대 무시 못해요. 양 대문에 몰타를 넣어주고 토공한 후에 몰타를 넣어서 기둥 세우는 작업까지 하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모든 기둥을 다 세웠고요. 이제 판을 걸어줄 차례입니다. 세우기 전에, 판 걸기 전에 미리미리 판을 다 깔아 두고 판에 걸게 되면 좀 더 시간을 단축하고 편리하게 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 단차 구간이 약간 생겼어요. 이게 기초기둥 흙바닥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경사면이 일정하지가 않아요. 일정하지가 않아서 잘 보시면 다시 여기서 올라가죠. 올라가서 다시 또 이렇게 쭉 이어줍니다. 약간의 단차가 생기는 부분들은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고요. 이게 만약에 콘크리트 지면이나 뭐 아스팔트 지면 이런 거였으면은 일정하게 맞았을 거예요. 근데 이게 지면이 흙이다 보니 울퉁불퉁해서 단차가 생긴다는 점, 시공을 맡기실 때도 이런 부분들은 꼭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제부터 판을 걸어 가겠습니다. 네, 모든 시공이 완료가 됐습니다. 바깥쪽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저 뒤쪽 보시면 이렇게 단차가 약간 생기긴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최대한 수평을 맞춰드렸습니다. 반대쪽은 보강토를 따라서 일직선으로 시공을 마무리하였고요. 저 끝은 이제 대문 파고 남은 흙을 다시 이제 평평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돌아서 앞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 옆모습과 측면이죠. 저 측면과 여기는 약간 단차가 생겼어요. 보시면 이렇게 여기 높아요, 살짝. 지대가 약간 높죠? 높으면 이렇게 올라갑니다. 일정하게 판을 걸어줬고요. 대문을 완벽하게 완성했습니다. 턴버클을 장착을 해주고요. 이쪽도 이렇게 평평하게 골고루 땅을 다지고 있습니다. 여기도 설치가 잘 되었습니다. 오늘의 시공도 잘 마무리가 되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